규칙부장 신성환 목사는 이 안건을 다시 다루겠다고 말했습니다. 뉴스앤조이는 규칙부가 서울 동남노회 헌의위원회 안건을 왜 또다시 다루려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 얘기 때 해설한 거하고 똑같은 해석이 있는 거죠.
예. 아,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103총회에서는 그거 아니다 이렇게.
법무위원회도 인정하는 거예요. 헌법위원회가 그렇게 했잖아요.
예.
그렇게 똑같아요. 이미 답들을 다 가지고도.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좀 명성교회 위한 거 아니냐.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현재로서 명성교회 세습 문제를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구는 총회 재판국입니다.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 위임 목사 청빙 무효 소송 재심을 개시한 상황이지만 진행은 매우 더딥니다. 한국교회와 사회의 이목이 집중되는 상황에서 재판국장 강은구 목사는 중요한 문제인 만큼 신중을 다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밝혔습니다.
헌법대로 하는 거지 우리는 뭐 다른 거 할 수 없잖아. 언제나 딱 할 수는 없잖아. 이래 해놓으면 막 싸우고 뭐하고 피켓 들고 난리고 교회가 난리고.
명성교회는 이미 김삼환 목사님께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얘기는 내가 할 수 없지. 그 이해를 해줘야
사내 총회의 어떤 총대들의 인식이 반영이 돼서 나올 확률이.
열어봐야 알지. 전체 사람들은 모르지. 그렇다고 내가 이거 하세요 할 수는 없다.
강 목사는 교회 세습에 대한 입장도 밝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안 된다고 하고 그런 것 때문에 대기업 문제가 되잖아 지금. 그러나 또 교회 상황으로 보면 또 이해할 부분이 또 있잖아. 잘못하면요, 이상한 사람 들어와서 그 교회에 휘둘러고 교회 무너져 버리는 거야.
강 목사는 재판이 아닌 중재로 이번 사안이 마무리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양쪽이 소취하 빨리빨리 하는 게 맞지. 명성교회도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하고 반대하는 분들도 무조건 반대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꼭 자기 의견만이 옳다라고 하면 안 되잖아.
뉴스앤조이는 총회 재판국 회의가 열린 4월 16일 재판국원들을 일일이 만나 재심 결과는 언제 나오는지, 명성교회 세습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103회 총회 이후로 어떤 지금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걸로 아는데 왜 그런 건가요?
그 제가 얘기할 일이 아니에요.
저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뜻 안에 잘 되겠죠.
혹시 명성교회 관련해서 논의가
아직 몰라요. 아직 거기까지 안 나왔어요.
재심 개시하신 지가 지금 한 몇 달 지금 이렇게 넘어가는데 다뤄야 된다는 얘기는 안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아직 그런 얘기는 안 나왔으니까.
명성교회 왜 이렇게 좀 늦게 다루는지 재판국에서.
국원으로서는 제가 얘기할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저희들이 말할 문제도 아니고 지금.
한 말씀 해주시면 목사님.
저기 드릴 말씀 없습니다.